아, 한밤 채널 구독자 이십만이 됐지만 이대로는 부족해. 뭔가 더 전문적인 무언가가 필요해. 덕질을 위한, 덕질에 위한 덕셔너리를 만드는 거야. 어, 어, 덕름이 없는 우리 마법사들이 머글들을 덕후들로 만들어야 됩니다.
아, 덕질을 위한 덕셔너리를 만들자는 거죠, 지금?
머글머글 머글머글.
어, 너무 당황스러운데?
머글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요즘 뭐하고 노세요? 티비 보죠?
네.
펜트하우스 보죠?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요즘 장안의 화제의 드라마죠. 펜트하우스.
펜트하우스.
로건이 죽었어. 분명히 거기 누군가 있었어요.
보고 싶었어, 심수련. 이제 우리 다시는 헤어지는 일 없어.
로건이랑 같이 들어온 사람은 누구랬죠?
백준기?
미스터 백.
오윤희, 설마 주단태와 내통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조심해, 그 여자.
심수련이 죽게 될 거야.
역시 주단태야.
얼마든지 상대해줄게. 숨통을 끊어 말겠어.
펜트하우스에서 누가 가장 핫하죠?
주단태.
마스카라를 올리란 말이야.
양희은 씨? 머글머글.
천서진. 김소연 배우님 굉장히 핫하지 않습니까?
아...
알아요?
알죠?
오늘 김소연 배우님을 우리 머글들의 마음에 입덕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더 가르디움 레비오사.
날 이렇게 만든 건 아버지예요. 그러니 너무 억울해 마세요, 아버지. 저한테 하나는 해주고 가셨으니.
대박.
이 뒤에 장면까지 봐주세요.
오, 이 장면.
장례식장?
아니야. 아니야.
청하는 소연일 거야. 너 이제 더 이상 내 딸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왜 제가 눈물이 날 것 같죠?
그럴 리가 없어. 우리 아버지가 왜 죽어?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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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카메라 구도, 셀프캠 카메라 구도요.
전 진짜 이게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할 게 김소연 배우님이 아까 피아노를 쳤지 않습니까? 여기에 배우 김소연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김소연 씨는 악보도 볼 줄 몰라서 큰언니한테 이렇게 배우면서 원격으로 자, 피아노 연주까지 직접 하고 있죠.
지금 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치는 거지?
실제로요.
손에 이 피 분장 때문에.
악보도 볼 줄 모르시는데 한음 한음 쳐서 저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와, 진짜. 이 소리가 진짜 직접 치고
그렇죠. 직접 치고 계신 거예요. 괜히 그런 장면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괜히 명장면이 탄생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나하나 다 치면서 만들어 나가게 된 거죠.
김소연 씨 데뷔를 굉장히 어릴 때 했어요. 중학교 이 학년쯤에 이 김소연 씨가 미스 빙그레라는 대회에 나가서 무려 이 등을 합니다.
당시에 입상을 하면 연기학원이 공짜라는 소식을 듣고 김소연 씨가 이제 대회에 나갔습니다.
오.
받아야죠. 아, 나도 연예인인데. 연예인 중에 <laughs> 김소연 씨입니다.
아.
제가 좀 우연찮은 기회에 방송을 데뷔를 하게 됐어요.
네.
중학교 이 학년 십이월 달 이제 중삼 올라갈 때 연기자 되고 싶어서 연기학원을 등록을 했는데 등록하고 얼마 안 돼서 전화가 온 거예요, 집에. 음. 내일 인천의 어느 고등학교에 공룡 선생이란 드라마에 학생으로 출연을 해야 되니 저 오라고.
어, 공룡 선생?
네. 그래, 우리 다른 반이더라도 같은 반 친구처럼 잘 지내자. 나도 다니고 싶어.
그러니까 같이 다니자는 소리야.
저는 제가 이 드디어 데뷔를 하나 보다 그리고 갔는데
그때 김희선 씨도
예, 예, 그분들이 다 이제 계시긴 했는데 저희는 갔더니 이제 보조 출연이었던 거죠.
아, 맞아, 맞아.
예.
언니 오빠들과 함께. 그래서 그날 첫 촬영이 예정돼 있던 어떤 여자 주인공 언니가 있었는데 그 언니랑 저랑 이렇게 바뀌게 됐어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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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장에서요?
예, 당일날 현장에서 바뀌게 됐어요.
오.
그래서 제가 어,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제 이렇게 하게 됐던 건데 그때는 메이크업도 다 제가 직접 하고 중삼이 뭘 알겠어요.
오.
근데 막, 막 거기서 어깨너머로 본 걸로 막 메이크업하고.
이 당시에 좀 짙은 화장이 또 유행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김소연 씨 좀 더 성숙한 외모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오해를 사기도 했대요.
음흠.
구십오 년도에 김소연 씨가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서 아역상을 받거든요. 시청자들이 그렇게 항의 전화가 빗발쳤어요.
어떤 항의 전화요?
이 사람은 아역이 아니다.
딸부잣집 드라마 게임의 김소연 축하합니다.
자, 네,
김소연 양.
더 뜻깊은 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봐도 그때 좀 나이가 들어 보였어요. 성숙했다라고.
제가 어렸을 때 어렴풋이 순풍산부인과라는 드라마가 있었거든요.
맞아요.
거기서 본 것 같은데?
순풍산부인과 나왔었죠.
나왔죠?
그럼요.
엘리베이터에 나비 넥타이 낀 사연.
이 게임 되게 어렸을 때 보고 오랜만이지? 그러게 말이야. 메뉴 누구야?
나야, 메뉴 빨래짜기.
빨래짜기? 콜. 야, 형사, 범인 불러.
지극히 평범한 해교 소연자매의 일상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지금 두 분이 싸운 상태예요.
소연 씨가 여기서 의사잖아요, 또.
어, 맞아요.
음. 그리고 이때 고등학교 삼 학년 때였대요.
아, 진짜?
네.
그 영상으로 보니까 더 이쁘다.
<laughs>
자, 아, 어디서 많이 봤지 않습니까?
펜트하우스?
정답.
아.
이때부터 발성이 좋으셨어요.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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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 김소연 씨가 이 구십팔 년에 이 순풍산부인과로 의사 역할 맡았죠. 사랑해 사랑해로 지체 장애를 맡, 역할을 맡았죠. 그리고 나서 바로 또 가을에는 또 SBS Drama 승부사로 소매치기 역을 맡아서 아주 굉장히 다양한 범주의 연기를 하, 해오고.
아. 이야.
아, 이건 알 것 같아. 서희정이 전화 한 통화에 그렇게 무섭게 달려나가는 거 보면 네 마음은 계속 서희정이한테 있었다는 거.
SBS의 딸이었네요.
굉장히 큰 인상을 남기고 삼, 사 년 공백기를 가졌어요. 아, 나는 배우를 이제 그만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즈음 그녀를 재기에 성공하게 한 한 레드카펫이 있었습니다.
아.
손 한 번만 흔들어주세요.
김소연 씨가 이렇게 주목을 좀 받고 다시 전성기에 들어간 게 SBS 식객입니다.
아, 식객.
네.
어, 실장님.
성찬 씨.
다들 넉넉히 앉았는데 나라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요.
잘 생각했어요. 성찬 씨가 주방을 지키면 숙수님이나 봉주 씨한테 큰 힘이 될 거예요. 정말 잘 생각했어요.
그 이후에 탄탄대로 아이리스, 검사 프린세스, 가와반사성 쭉쭉 뻗어나가는 거죠.
잠시만요. 아이리스 얘기하니까 제 마음이 울렁거려요.
아, 네. 어, 그래도 울렁거려도 얘기하면 안 돼요. 타방송이라고요.
안 돼!
시크릿 마더 인터뷰 제가 제가 다녀왔습니다.
네. 씨.
이른 봄, 덜 풀린 날씨 속 진행된 수영장 씬.
더 뿌리셔야 돼요. 물에 빠져도 미모는 여전하더라고요.
제가 그때 감기가 심하게 걸린 거예요. 그래서 코가 막힌 상태로 물에 들어가니까 코가 또 다 뚫리는 거예요. 그래서 덕분에 감기가 났어요.
어,
<laughs> 네, 감기가 다 날 정도로 네, 물을 많이 먹었어요. 그래도 재밌게 촬영했어요.
아, 다 재밌어 하시는.
네, 저 의외로.
아니, 긍정 여왕.
그 긍정 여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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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러니까 원래 소연 씨가 착한 거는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네.
어, 맞아요.
모든 게 긍정적일 수 있구나.
좀처럼 끝나지 않는 칭찬 릴레이.
모든 분들이 그렇게 증언을 하고 계세요. 심지어 좋은 아침이라고 SBS에서 했던 거기서 김소연 씨를 인터뷰 나간 적이 있는데 팬들이 굉장히 많이 몰렸어요. 팬이 넘어졌어요.
수많은 일본 팬들이 김소연 씨를 보기 위해 모였는데요. 그런데 그때 한 일본 팬이 넘어지고 말았어요. 가던 길을 멈춘 김소연 씨, 넘어진 팬을 일으켜주고 다친 곳은 없나 걱정하는 모습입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엘리베이터 좀 잡아. 죄송합니다.
타고남이 아주 좋으신 분입니다.
인간 김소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네네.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김소연 씨의 예능감은 최고다.
예능감이요?
아니 근데 잠깐만, 시청률이 제가 알기로는 이십팔 퍼센트 마지막에 수도권이 삼십 퍼센트.
예전으로 따지면은 모래시계 같은 시청률 나온 거예요. 지금으로 따지면.
어, 진짜?
어머. 세상에. 어머. 아, 내, 내 것도 이거. 아니, 딱 무슨 말이 생각났어.
아니 자꾸 연기하지 마세요. 아, 너무, 아, 나 천서진에 너무 몰입해가지고. 오, 두, 명! 두, 명! 어. 아니, 리액션을 아주 그냥 거의 그 양파 다지듯이 해서 정말 다 해주세요.
그 웃기지 않을 땐 저는 안 웃어요.
어, 그래요?
네, 네. 어, <laughs> 이게 뭐라고 제가.
<laughs> 이 리액션이 이런 겸손이라든지 이런 행복함이 묻어난 거예요.
덕 리포터가 한 스치면 인연이죠.
우리 한밤 카메라 감독님의 결혼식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갑자기 어느 여신 한 분이 저에게 멀리서부터 이렇게 인사를 하시는 겁니다. 제피 씨 아니세요? 마스크를 썼는데.
이름까지.
어, 안녕하세요! 그리고 나서 최근이죠. 우리 한밤 휴방이가 인터뷰를 했는데 소연 배우님 사진 한 장 괜찮으실까요? 네, 무조건 찍어야죠 하면서 들어주셨던 사진이 바로 여기 있어요. SBS에서 천사 미카엘을 만났다. 입덕해버렸어. 한밤에서 인터뷰를 했을 때 배우 윤종훈 배우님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야, 많다고 말해준 게 너무 어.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어요. 완성형이다.
그 뭐야?
이것이 정말 내가 가야 할 길이고.
가야 할 길.
네, 제가 가야 할 길이다.
휴지 좀 주세요. 휴지 좀 주세요.
땀 좀 닦게. 아, 이런 기분이었구나.
자, 여기까지.
아.
이것이 내가 가야 할 길이다.
음.
윤종훈 배우님이 옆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얘기죠.
음.
이거 말고도 아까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오.
설아야.
오.
설아야. 오늘 약간 의상이랑 머리도 로건처럼 하고 오신 거구나.
맞네.
단 한 번도 찡그린 적이 없어요.
맞아.
현장에서 진짜 항상 웃는 모습, 밝은 기운, 행복한 물벼락을 맞든 뭘 하든 본인에게 뭐가 돼도 아, 저 괜찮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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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괜찮아.
맞아.
어, 너무 미담만 계속.
입덕해버렸어.
이제 좀 입덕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이거는 입덕을 하냐 마냐가 아니라 전 이미 김소연 씨의 강한 팬입니다.
오! 우리 덕셔너리가 굉장히 도움이 됐나 봐요.
뿔, 뿔, 뿔.
오늘 덕리포터 덕셔너리에서 바로 배우 김소연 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만약에 김소연 씨한테 입덕을 했다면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봐야 할 건 뭘까요?
지금 하고 있는 펜트하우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금요일 밤 열 시
펜트하우스 본방사수!